재현아.
어, 귀여워. 우와.
아, 이거 혼자 입는 옷을 갖고 오면 어떻게. 아, 나 진짜.
정직반 정형돈 이수근.
야, 이거는 게임이 안 된다고 보면 돼.
벌써 바보 같아.
바보 두 명
왔다, 왔다.
형,
바투.
나도 앞으로 작품 활동 계속 해야 되는데.
하지마 이제. 이게 더 잘 어울려.
하지마 이제 배우한테 드라마.
상엽아, 이거나 우리 많이 하자. 우리 하면서.
개배우 되는 거야, 개배우.
개배우를.
오빠 아니면 코빅 같이 짤래요?
나 코빅 갈래.
다음 쿼터 있는데.
준비하시고 시작.
왔어. 왔어. My ball. 이거 누가 할 거야?
아, 너무 쳐야지. 아, 너무 쳐야지. 뭐? 아, 쳐야지. 하고.
아, 상엽아.
이제 이해했어.
나 족구 생각.
이제 이해했어.
탁구 몰라?
팀 분열되지 마. 팀 분열되지 마. 벌써 지금 옷이 늘어났어 둘이.
아, 파이팅! 파이팅!
너야, 너, 네 거, 네 거.
그렇지, 그렇지.
내 거, 내 거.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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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엽아. 그렇지. 그렇지.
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예, 진짜 못해. 뭐가 어떻게 돼?
너무 못하지.
이제 알았네. 뭔지 알았어.
이제 알았지. 장난치지 마, 이제 재밌었어. 그만해.
정직반 갑니다. 갑니다.
그렇지. 로빙이다.
아, 서브 실패.
미스, 미스, 패스, 미스.
서브 실패 2대1. 서브. 자, 성실반.
왼손한테 서브를 하래.
처음으로.
야, 오른손이 던져줘야지, 서브하려면.
종민이 형이 던져주세요.
어떻게?
종민이 형이 그냥 서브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형.
상엽이가 오른손잡이인데 <laughs> 오른손으로 넣어야 되는데 지금 왼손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형이
그 사이에 한 명 더 끼어야 되는 거 아니야? 누가 말 전달해 주잖아.
형이 하라고요.
형, 그냥 형이 놓으면 돼요.
아, 형이 하라고요, 그냥.
그렇지.
너야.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야, 나.
그렇지.
여유 있어.
나.
좋아요.
오케이. 안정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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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적으로.
빨리! 빨리! 아, 스매싱!
괜찮아, 괜찮아요.
정형돈 선수의 강 스매싱.
저 팀이 너무 잘한다.
아, 저 팀 내가 이기고 있어.
아, 저 팀 너무 잘한다. 아,
서브를 이렇게 들어가고.
아, 저 팀 호흡 너무 호흡이 너무 좋아.
무서워, 무서워. 구기 종목에서는.
잘했어, 진짜 짱이야.
와, 아까 진짜 막고 있어.
진짜 좋았어.
거의 쟤네 넘기면 이겼는 줄 알아.
11점이야.
니 형 넘으면 이겼는 줄 알아.
와, 진짜. 형 나쁘지 않아. 근데 둘이 어깨 동무를 해요, 형.
짱이다.
아, 근데 저 둘이 너무 강력한 조합이야. 둘 다 예체능 형들이야. 저 봐봐, 눈 봐봐, 눈 봐봐, 눈 봐봐. 눈 봐봐. 저걸로 힘 다 뺐으면 좋겠다.
오케이.
7점 내기입니다. 분발하시고.
4대 2야? 가자.
서브 갈게요.
잠깐만요. 김종민 씨 얼굴 좀 긁고 갈게요. 네. 긁었어요?
긁어드려요?
자,
왼손이랑 불리해 내가.
뉴볼, 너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유가 있다니까?
휘둘리지 마, 휘둘리지 마.
자, 침착하게. 스매싱. 그렇지. 스매싱. 그렇지.
이제 맞아가고 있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맞스매싱 실패했어요.
이거 호흡 맞아가면 답 없어. 우리가 무조건 이긴다.
나 왼손이랑.
던져줘. 뭘 던져? 우리도 보여줘야지, 우리도.
자, 서브. 성실관.
누가 서브하는 건데?
우리의 수법이야.
얍삽이. 성급했죠.
좋아요, 형 괜찮아요.
야, 이씨. 야, 이렇게 간단하게.
야, 기교 부릴 생각하지 마. 기교 부리지 말고 깔끔하고 담백하게 하라고.
오케이.
형 7점 각이에요. 한 번만 더 하면 세트 포인트예요.
높이 뛰어야 돼, 무조건. 너, 니 거. 높이, 높이.
아, 인정.
좋았어.
근데 한 번 이겼으니까 다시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치.
아니, 이 팀은 한 포인트 획득할 때마다 월드컵 우승한 것처럼.
진짜 와. 우리는 둘이서 하나 팀이에요. 둘이서 하나.
자, 갑니다. 잘하고 있어요.
환상의 복식조. 자, 좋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야, 5대4.
와, 형 이거 챔피언스 리그보다 더 재밌어.
우리 무시하지 말라 그랬지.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야, 좋아하니까 좋다.
서브.
됐어. 그렇지. 좋다. 서브 좋다. 아니, 건들지 서브 좋다.
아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충분히 밀고, 충분히 밀어. 충분히 밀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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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았어.
자, 6대4.
맛있어요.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자리.
형. 체인지, 체인지.
갑자기 자리?
자리를 왜 바꿔? 위험해, 위험해.
그냥 해요. 형 익숙해진 상태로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아, 왜 바꿔 갑자기 자리를 또. 아, 목을 바꿔야 돼. 아니, 바보야. 목을 바꿔야 돼. 목을 바꿔야 돼요.
아, 이 형 너무 힘들어, 갑자기.
아, 저 콤비 너무 탐나는데?
진짜. 최악의 콤비.
자, 매치 포인트 한 점만 획득하면 돼요.
괜찮아? 괜찮아.
너한테 간 거야.
아, 그런 얘기 들린다고.
그러니까 내가 너 쪽으로 계속 가 있어.
아,
시끄러워!
시끄러.
저게 우리 즐겁자고 하는 거잖아.
아니 뭐 서비스를 못 넣겠네.
진짜 미안한데 상엽아, 이길 생각인 거야? 이길 생각인 거야, 뭐야?
아 근데 너무 힘든 게 이 형 계속 막 못 알아듣는 얘기를 계속 하니까.
니네 형한테 뭐라 하지 말라며.
아, 저는 할 수 있죠, 우리 형이니까.
아, 맞는 말이야.
우리 형한테 뭐라 그러지 마라.
맞는 말이야.
자,
가자.
쭉 밀고 쭉 밀어. 나이스. 쭉 밀어. 나이스.
끝났다.
자, 내가 말하는 거 방향 그쪽으로 주지 마요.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때려야지.
봤어.
효연이
봤잖아.
아니야.
인. 내가 그거 거린 거라고.
오케이. 그래, 금 나왔어.
아니 저 간다.
자, 6대 5.
내가 할 거야?
아니.
와, 어이, 어이,
거의 다 왔어. 아, 자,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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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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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높게, 더 높게.
7대 5로 정직반 승리.
잘했어요. 잘했어. 너무 매력있다, 형들.
잘했어요.
진짜
너무 고생 많았어요. 잘했어.